네, 란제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란제리 연구소의 비나정 디자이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란제리 연구소 대리 김우현입니다.
네, 지난주에 우리 인싸템 비키니, 우현 씨의 인싸템 비키니에 이어서 이번 주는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네.
<laughs> 이번에는 저는 비키니보다는 그 비치에서 예쁘게 돋보일 수 있는 어떤 비치웨어, 그리고 비치웨어 겸 수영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뭔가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
이번에는 어떤 주제죠? 약간 해변에서 입을 수 있는 다양한 패션 같은 느낌인가요?
그렇죠. 그래서 저는 뭘 좋아하냐면 약간 다양한 연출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도 뭐 수영복으로도 좀 입고, 뭐 평소에 일상생활에서도 입고, 비치웨어로도 입고, 다양한 거.
음, 약간 two-way가 아닌 many way.
뭐 3way, 4way 뭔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거를 포인트를 두고 저는 디자인을 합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우현 씨랑 트윈 룩을 또 오늘 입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 이렇게 좀 짧기는 한데 <laughs>
네. 네. 근데 이게 원래 수영복도 가능하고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, 그리고 사실 해변에서는 너무 긴 거 입기 부담스럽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짧은 게 다리도 길어 보이고 또 예쁘거든요.
덥고. 네, 좋아요.
그리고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일상에서 저는 이거 레깅스만 입고 이 위에 약간 롱티의 개념으로 그냥 저는 이렇게도 입거든요.
네. 아, 네, 저번에 한번 입으셨을 때도, 네, 그때도 되게 예뻤어요.
네. 예전에 제가 이거 입고 한번 출연한 적이 있는데, 네, 이 아이는 저는 블랙 레깅스 입고 자주 입는, 실제로 진짜 저는 최애템, <laughs> 네, 자주 입는 뭔가 수영복 겸용의 원피스?
네, 맞아요. 애템. 네.
저는 겸용이 좋더라고요.
저도 겸용이 좋은 것 같긴 해요. 특히 여름에는 땀도 많이 나고 일반적인 면재질로 된 의상을 입고 다니면은 막 얼룩도 생기고 막 태도 안 나고 그런데 이런 애들은 땀을 흡수하더라도 형태가 유지가 되니까 그래서 여름엔 이런 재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. 너무 잘 안 해요, 우리 우현 디자이너님.
많이 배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 네, 약간 제가 그래서 수영복 겸용을 좋아하는 이유가 수영복 소재로 만들면 청량감이 있고 땀, 흡한 속건의 기능도 있고, 그래서 여름철에는 그냥 그런 수영복 소재의 어떤 옷을 입으면 좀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 네, 맞아요.
그죠?
약간 수영복 소재의 그 기능성도 기능성이지만 몸매 라인을 살려주는 타이트함이, 네.
Tightening, 이게 tightening이 또 수영복이 또 타이트하게 잡아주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날씬해 보이는.
그래서 거의 대부분 그런 재질 위주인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
네.
그리고 제가 이제 또 요즘에 약간 꽂혀 있는 게 체형 커버하는 거. 나이가 들다 보면 체형이 어느 정도 커버되는 게 좋더라고요.
네. 나이가 안 들어도 그건 다 그래요.
그래서, 아, 그런가?
<laughs> 그죠. 아무래도 일반 직장인분들은 저같이 이제 직업으로 모델을 하거나 방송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직업이기 때문에 관리를 하지만 뭐 직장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주로 앉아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관리하기가 힘들거든요.
<laughs> 그래서, 맞아. 그래서 이런 디자인은 몸매 커버도 되면서 그냥 비치에서 걸어 다니다가 그냥 뭐 수영장에도 갔다가 나오고, 근데 또 우리 막 레스토랑이나 어디 들어갈 때는 걸쳐야 되잖아요.
네.
그냥 그럴 때는 그냥 이런 거 우리 로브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턱 걸치는 거지.
맞아요. 롱 로브.
이런 거.
그러면 또 그냥 의상 같고, 일반 의상 같고.
그러니까 이것도 이 로브가 이제 자수, 이제 고급도 우리 수입 자수를 사용한 건데, 이런 거는
근데 일반 로브랑 다르게 카라가 있어서 더 오피셜한 느낌을 주는 것 같긴 해요.
어떻게 이렇게 포인트를 잘 잡지?
<laughs>
나를 이미 파악했어. 내 디자인 의도를 이제 너무 잘 알아.
이 디테일을 중요하시는 분이기 때문에, 네.
바로 그거예요. 바로 그거예요.
네.
보통의 해변에서 입는 그냥 비치 로브는 디테일이 여기가 카라가 막 이렇게 테일러 카라가 없어요.
네. 네, 민자예요.
그냥 일반적으로 민자 뭐 그런 식인데, 저는 이걸 카라 디자인을 넣으면서 뭔가 데일리에도 입고 비치에서도 입고, 그러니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아이템, 그게 좋더라고요, 저는.
네. 네. 맞아요. 네. 하긴 여름에 좀 오피셜한 자리를 갈 때 정장을 입으면 되게 덥거든요.
맞아요.
정장 마이가 더우니까 저렇게 이렇게 좀 카라가 있는 그 시스루 로브를 입으면 덥지도 않고, 네, 오피셜하고.
맞아. 맞아. 그래서 여름철에도 뭔가 오피셜한 자리 진짜 그런데 차려 입고 가는 기회가 있다면 저는 이런 시스루의 로브 가운 딱 걸치면 좋지.
네. 좋아요. 네.
너무 헐벗으면 또 그런 격식 있는 자리에는 그럴 수 있으니까.
네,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면은 저희 일단은 오늘 준비한 비치웨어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그래서 이거는 일단 같은 감성의 어떤 그 리본 디자인과 함께, 네, 요런 것도 수영복 겸용의 드레스예요.
네. 같은 라인이죠.
그래서 그냥 수영복도 입고 데일리로도 입고 그런 디자인이고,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날씬한 여자의 몸을 가장 예뻐 보이게 하는 건 막 헐렁헐렁한 거 아니고 또 너무 타이트하게 모든 살이 막 다 보일 정도의 타이트한 원피스도 솔직히 저는 비추해요.
네. 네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그냥 셔링이 들어간 그런 디자인을 좋아해요.
약간 셔링의 메리트라고 친다면은 안에 들어있는 한 겹의 천이 몸매를 꽉 잡아주고 그거를 겉에 셔링이 약간 커버를 한다는 그런 부분이겠죠?
진짜 잘 알아. <laughs> 잘 알아.
접니다. 저예요. 네.
아니 진짜 그게 바로 이제 안에 여기 스킨톤의 어떤 그런 타이트한 소재가 한번 몸을 잡아주고 그 위에 이런 시스루의 셔링이 딱 하면서 이제 날씬해 보이는 스타일.
<laughs> 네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beachwear는 그냥 딱 요 기장에, 그래서 다 똑같아요. 보시면 제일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예뻐 보이는 어떤 요 기장, 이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이 기장이 어느 키가 입어도 제일 예뻐 보이고 귀여워 보이고
근데 이거 흘러내리진 않을까요?
안 흘러내려요. 이게 밴드가 여기 있어갖고 왜 한 44 체형부터 한 66까지 입었을 때는 안 내려가던데?
네. 저는 근데 가슴이 좀 처져 보이거나 그러지 않을까 좀 걱정은 되긴 해요.
아, 진짜?
근데 이 옷을 입었을 때는 또 오히려 타이트하게 모아줘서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오히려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응. 오.
왜냐면 제가 오프숄더를 못 입거든요. 처져 보이기 때문에. 근데 이 친구들을 보고 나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게
아, 진짜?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? 한번 말 나온 김에 입어볼까요?
전 이거.
입어볼까? 인디핑크 역시 인디핑크에 뭔가 fetishism이 있네.
네.
<laughs> 이런 거에.
인디비드 살결과 같은 그 칼라가 여러분 섹슈얼함을 나타내는.
한번 입고 나와주세요.
제가 한번 입고 나와볼까요?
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휘리릭 막 이러고.
히리릭 하고 짠 하고 <laughs> 이렇게 입고 나와.
예쁘다. 아, 근데 되게 야하지?
어때요? 이게 바로 섹슈얼함 아니겠습니까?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냥 되게 꾸미지 않고 막 입은 것 같고 심플한 거 그냥 막 걸친 것 같은데 너무 예뻐.
네. 되게 섹시.
너무 몸매도 다 예쁘게 잡아주고.
저 진짜 의외인 게 저는 진짜 오프숄더를 절대 못 입는데, 왜냐면 가슴이 처지기 때문에 못 입는데 얘는 아니에요.
진짜?
네, 좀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니까 오히려 그냥 누드브라보다 훨씬 고정력이 좋은 느낌이 들어요.
약간 이 큰 가슴을 가지신 분은 오히려 타이트한 오프숄더가 잘 어울리겠어요.
네.
그죠?
네, 그런 거 봐요.
헉, 거기까지는 몰랐는데 괜찮다.
전 처음 입어봤어요. 몰랐는데.
거기에 이거 한번 걸쳐볼까? 이런 것도 딱 걸치면 아, 시크해.
그럴까요?
뭔가 이 호텔 라운지에 있을 법한.
약간 저녁.
그리고 이것도 같은 감성의 디자인인데
얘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. 이거랑.
이런 것도 수영복 소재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아예 정말 허벅지까지 다 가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입고 그냥 수영장에 뛰어들어도 돼요.
얘가 좀 기장이 긴 친구인가요?
그죠? 이것보단 제가 지금 입은 거보다는 더 긴 한 허벅지 중간 정도 오기 때문에 왜 몸매 커버하려고 반바지 같은 거 입으시잖아요. 여기 허벅지살 때문에.
네.
그러니까 차라리 반바지 입으면서 뭔가 너무 좀 안 예쁘게 입는 것보다는 그래도 수영복인데 예쁘게 예쁘면서 뭔가 그지?
네. 맞아요. 기장으로 좀 커버를 해서.
여기 허벅지도 가려주면서 그러면 나는 원피스 형태의 수영복이 좀 좋을 것 같아.
네. 그런 것 같아요, 저도. 사실 그냥 비키니 위에다가 반바지 입는 거 어울릴 수 있어요. 어울릴 수 있는데 굳이 안 어울리는데 체형 커버하려고 이렇게 반바지를 굳이 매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기장감이 있는 원피스로 매치해서 하는 게 훨씬 예쁠 것 같긴 해요.
맞아. 맞아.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수영복 소재인 거고,
이 친구들은 좀 미디 기장이고 쟤네는 숏 기장인 거죠.
그리고 이 이 시스루 PN 소재라고 하는데 이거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거 왜 좋으냐면 그냥 물에 이렇게 빨아 담갔다가 해도 금방 마르거든요, 이런 거는.
네, 속옷 설명할 때. 네, 빨리 말라요. 땀 흡수율이 좋고, 네.
그러니까 그쵸. 여름철에는 저는 이것만큼 좋은 아이템 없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이제 약간 비키니 브라를 활용을 해가지고 또 룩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.
네.
요렇게 이게 이제 비키니 브라인데 바로 요렇게 입으시면 그냥 수영장에 갔다가 그냥 바지만 하나 딱 걸쳐서 입고 나가면 그게 바로 비치 룩이 되는 거거든.
네. 네. 맞아요. 그리고 저는 이 조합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이 웨이스트 반바지가 이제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는 조금 너무 뱃살이 부각될 것 같아요. 근데 하이 웨이스트 반바지면은 뱃살을 좀 커버해주잖아요. 그래서 이런 조합으로 좀 만약에 배가 나오는 게 싫다, 아니면 앉았을 때 배가 나오는 것도 난 싫다 했을 때는 이 친구가 이렇게 매치를 하는 게 더 어울리지 않나라.
맞아. 그러니까 이런 브라 말고도 그냥 일반 트라이앵글 우현 씨가 좋아하는 그런 비키니에도 딱 입으면 그런 거 그냥 페스티벌이든 비치에서든 되게 캐주얼하게 연출 가능한 거.
네. 네, 맞아요. 제가 많이 하는 코디예요. 네. 네. 맞아요.
그러면서 또 요런 모노키니에도 딱 이쁘잖아.
오, 예쁘다.
이렇게 타이트하게.
오, 이거 되게 내 스타일이야.
아, 진짜?
네.
한번 입어볼까?
볼까요?